만약에 내가 인데 아직도 나 혼자 일하고 있다. 아마도 이직은 쉽지 않을 겁니다. 커리어 성장 어렵습니다. 아, 오늘은 커리어에 대한 진단을 좀 해볼 겁니다. 오늘 이 주제를 제가 좀 리얼하게 까봤는데 생각하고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충격적인 여러 가지 결론들을 좀 내지 않을까. 그만큼 <laughs> 그만커가 갑자기 유행어가 돼버렸어. 이제 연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만커가 아닌지 <laughs> 오늘 이제 많은 분들에게 해당될 만한 커리어에 대한 얘기. 에이치알 역량 얘기 좀 해볼까요? 역량이라는 걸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역량 잘하는 거? <laughs> 그러니까 역량 그러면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그렇죠, 문제해결 능력 뭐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역량이라는 거를 그 안에서도 구분을 좀 합니다. 회사마다 표현은 다 달라요. 그 기본적으로 한 게 뭐냐면 공통 역량이라는 게 있어요. 의사소통, 관계 그런 것들 있죠. 그냥 기본적으로 사회생활 할 때 그냥 다 들어가는 거, 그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직무 역량이라는 게 있어요. 직무 역량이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직무의 레벨을 나누는, 주임 때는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 뭐 대리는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된다. 굉장히 스킬적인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뭐 어떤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안다든지, 어떤 기획을 할 줄 안다든지, 어떤 정도는 한번 해결을 해봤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규정하는 게 직무 역량이라 그래요. 중요한 건 이제 이 공통 역량이라는 거하고 직무 역량 다음에 따라오는 리더십 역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통, 직무, 리더십 이 세 가지를 역량의 구분을 이렇게 어, structure를 보통 나눠요. 뭐 이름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회사마다. 저희가 어떻게 이제 이것을 더 의미 있게 보낼 거냐, 이 얘기를 나누려고 네, 오늘 어, 스트리밍을 준비를 한 겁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데이터들은 굳이 따지자면 좀 이 직무 역량이나 리더십 역량보다는 공통 역량에 가까운 예, 그런 내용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업이나 직무나 뭐 이것과 상관없이 대부분 아마 거의 통용되는 내용일 것이다. 여기 참여하신 분의 연차별 비율을 보니까요, 이 년 미만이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에서 오 년이 삼십일 점 오 퍼센트. 그래서 뭐 저희 채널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오 년차 미만의 주니어 레벨이라고 보고, 어, 말씀을 제 얼굴을 좀 줄이라고요? <laughs> 싫어요. <laughs> 안 돼. 어, <laughs> 안 돼. <laughs> 커리어 체크리스트를 좀 드렸는데, 자, 쉽게 말하면 여기까지가 대리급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밑에 일, 이, 삼 번이. 그리고 여기가 물찬 대리에서 과장급, 그리고 이제 요 육 번이 차부장급, 그리고 칠 번은 임원급입니다. 그래서 뭐 사실 보통 일 번은 뭐 그냥 경력이 없으신 분과 거의 진배 없다. <laughs> 자, 여기가 보통은 이제 뭐라고 하냐면 이제 사원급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엔트리 레벨. 어, 이 번까지 해봤다. 회사의 규칙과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다. 알고 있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활용할 수 있답니다. 회사의 뭐 문화라든지 뭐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업무 정도 시스템 같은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능수능란한, 어? 철도 다 씹어 먹겠어 막 이런 상태. 어, 그게 이제 이 번. 자, 삼 번이 뭘까요? 삼 번. 삼 번이 이제 대리 엔트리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야근을 하고 있다. 아, 그러면 삼 번에 위배되는 겁니다.
<laughs> 저거 되게 쉽지 않거든요. 저기부터 상사에게 의사결정을 받아내는 게 진짜 실력입니다. 그래서 뭐 가끔씩은 진짜 유능한 사람을 뭐 정치꾼이다 이렇게 폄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결과물을 봐야 돼요. 정치를 하더라도 결과물이 좋아요? 그럼 그 정치는 성과인 거예요. 의사소통의 타이밍, 용어, 그 사람의 감정 이런 걸 전부 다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진짜 실력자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야근을 하고 있다? 일단 삼 번에 기본적으로 위배됩니다. 기대 이하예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상사 입장이 돼봐야 돼요. 그러면 알아. 상사분들 다 보니까 흐뭇하게 눈팅만 하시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내가 하는 업무에 있어서 나는 마스터다. 원래는 이게 요즘에는 많이 없어졌는데 이게 원래는 한 주임급, 나는 삼 번까지는 했다. 그러려면 내 업무의 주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책임질 수 있는. 야근이 많아? 그러면은 체크를 하기에 조금 제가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자, 그럼 사 번 넘어갈게요. 사 번. 자, 문제점을 진단해서 개선시킨 적이 있다. 자, 이게 뭘까요? 프로세스를 바꾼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기존에 우리 조직이 일하는 방식을 바꾼 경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딱 업무를 맡았는데 위에 선배들이 다 가르쳐줬어요. 이렇게 하라고. 근데 내가 보니까 아니 이 프로세스가 과연 최선인가? 이렇게 하면은 진짜 더 나은 일은 없을까? 이러고 고민해가지고 쫙 조사를 해가지고 이걸 싹 다 뒤집어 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네가 뭔데 막 바꿔! 막 이렇게 바꿨는데 결과가 너무 좋아서 오 인정. 막 이런 거야, 이런 거. 자, 오 번. 팀원을 이끌고 목표를 달성한 적이 있다. 아, 이거는 진짜 진짜 리더십 역량이죠. 지금 십 년이 넘었는데 팀 막내이면 어떨까요? 커리어가 성장하는 게 아닌 거죠. 십 년 차 이상이면요, 직무 전문성은 당연한 겁니다. 의사소통 당연한 거예요. 근데 리더십 역량이 없으면 그때부터는 쉽지 않습니다. 다음에 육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새로운 프로젝트 신사업을 제안하여 추진한 적이 있다. 아, 부장급, 차부장급. 어, 차부장급은 사실 제안만 잘해도 아주 탁월한 거예요. 칠 번은 임원급이에요. 사업의 구조와 일하는 방식을 바꿔본 적이 있다. 전통적인 구조를 생각해보면 임원들은 결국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결정하는 사람들이에요. 결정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뭐 놀라운 전략이 있어요? 아니에요. 그 밑에 있는 차부장급이 다양한 경험과 리더십과 사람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사업 전략을 내면 그 중에 가장 전략이 뭐냐라는 거를 선택하는 사람이 진짜 임원인 거죠. 근데 임원이 지금 실무를 뛰고 있다? 그 사람 이미 물경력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경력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뭐 전문성 뭐 얘기하는데 굉장히 커리어랑은 복합적이에요. 단순히 직무 뭐 이런 것만 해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의사소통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고 리더십에 대한 내 경험도 중요하고 상호관계, 경쟁사와의 관계 이런 것까지 종합적일 때 내 커리어라는 것을 자신 있게 시장에 대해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마지막은 임원급이고 얘가 차부장급이 꼭 해야 될 그런 내용을 굳이 전통적인 이 조직이라고 봤을 때. 자, 여러분들의 답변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이 기대 이상, 노란색이 적정, 그리고 빨간색이 기대 이하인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 이걸 딱 보면서 느끼신 점이 뭘까요? 그렇죠. 첫 번째, 기대 이상이 압도적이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진짜 여러분 미안해요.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는 레벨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평가해봤잖아요. 제가 평가를 하면서 깨달은 결론이에요. 수만 명의 데이터 보면서 깨달은 결론. 에이스들은 자신을 낮게 평가합니다. 임원으로 갈수록 자기 평가가 엄청 박해요. 야, 이게 참 진짜 기여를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기여도를 안 알아준다고 난리를 쳐. 근데 진짜 기여하는 사람들은 정말 막 석고대죄 막 진짜 죄송하다고 그러고 <laughs> 내가 진짜 이거밖에 못했다고 그러고. 어쨌든 여러분이 느끼시는 여러분의 현재의 기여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쉽게 말하면 파란색이 높을수록 이건 거야. 내가 이렇게 회사에 어? 진짜 잘해주고 있는데 회사가 날 못 알아줘 막 이런 거예요. 어. 근데 참 재밌는 게요. 이 뒤에를 보면요. 연차별 직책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똑같은 이제 위치인데 이 파란색이 담당 혼자 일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나 혼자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막 우와 막, 막 잘하고 나 진짜 이렇게 막 잘하고 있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사람들을 데리고 고군분투하고 있는 사람들일수록 그게 낮은 거죠. 칠 년차 이상부터는 이제 점점 리더십 역량이 중요해져요. 임원은 뭐 거의 백 퍼센트죠. 능력 없어도 돼요. 실무 능력 전혀 없어도 돼요. 근데 사업 성과시키면 됩니다. 그 요즘에 대기업 인사하는 거 보세요. 기존에 보수적이었던 H 뭐 L 뭐 이런 데들이 외부 영입이 엄청 늘어나죠. 임원들 특히. 근데 그 사람들 비전공자들이 되게 많아요. 그걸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임원 레벨 이상은요, 실무 역량 안 봐도 돼요. 성과 내는 능력이 있냐 없냐인데 그 성과 내는 능력이 결국 경영 실력입니다. 그 경영 실력의 핵심은 리더십이에요. 그래서 인재 경영은 가장 하이 클래스의 경영 수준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칠 년차 이상이면요, 지금 이 그래프는 잘못돼 있는 거예요. 파란색이 이렇게 높으면 안 돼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지금 칠 년차 이상인데 아직도 나 혼자 일하고 있다. 지금 조직 역량을 못 갖추고 있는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그 상태로 십 년 이상이 넘어가면 아마도 이직은 쉽지 않을 겁니다. 커리어 성장 어렵습니다. 자, 십 년 이상이 되면 거반 리더 역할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스타트업 가라, 스타트업 가라, 기회가 있는 곳에 가라, 새로운 영향력이 막 생기는데 가라. 제가 계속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결국에는 리더십 역량이 최고 레벨이에요. 리더십 교육 가면은 보통 얼마 내고 듣는지 아세요? 한 사람당 삼백에서 오백만 원 받습니다. 내고 가! 가면 뭐 개뿔 뭐 하는 것도 없어요. 이상한 소리해. 근데 왜 그런 얘기를 듣고 있을까? 왜 리더십들을 그렇게 대우할까? 왜 리더십을 그렇게 키우려고 그럴까? 여러분 회사에 있는 회사 임원들을 생각해 보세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을 잘 끌어주고, 여러분들을 알아봐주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조직의 성과를 이끌어내는 사람 아니에요? 더 큰 역량으로 더 큰 성과를 내려면 나 혼자 할 수 있을까요? 나 혼자 할 수 있으면 그건 천재입니다. 회사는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조직 구조라는 걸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조직의 top에 그들을 잘 이끌 수 있는 사람을 리더로 앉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심각하게 들으셔야 돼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 있죠. 그거랑 얘랑 지금 벌써 이미 안 맞는 거예요. 최소한 오 번에서는 팀원을 이끌어야 되거든요. 일, 이, 삼, 사, 오는 있어야 돼. 근데 지금 십 년 이상을 봐도 오십팔 퍼센트, 오십팔 점 삼 퍼센트가 현재 아직도 팀원의 역할을 하고 있다. 여러분 위에 팀장님 보면 답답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팀장 되면 똑같이 일할 거예요? 그거 아니거든. 리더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준비된 사람이 그 역할을 맡는 거거든. 저는 그래서 뭐 꼭 스타트업이 아니더라도 성장하는 조직에서 일하셔라.
그리고 성장하는 곳에서 기회를, 기회라는 것의 핵심은 즉 책을 만든 거. 책을 만든 것에 여러분 도전을 하셔라. 그거를 여러분께 좀 방향성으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의 이제 내용 핵심이 그거예요. 링크에 참여하신 분들을 보면은 뭐 되게 많습니다. 뭐 대기업부터 중소, 중견, 스타트업이 뭐 주류를 이뤘고요. 외국계 아주 마이너한 거에 학원이나 이런 것도 네, 있었어요. 중소기업 스타트업이면 저기 플러스 한 이 단까지는 올라가셔야 돼요. 삼 년 정도 배웠으면 삼 번하고 사 번 사이 어딘가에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플러스 이를 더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조직이 작아지고 간결해지고 그런 회사일수록 레벨을 플러스 일에서 이는 올리고 보셔야 된다. 이 연차별 커리어 체크리스트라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수백 분이 데이터에 참여를 하셨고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이제 만나는 거야. 아, 나는 우리 회사에 우리 팀만 봤는데 지금 전체를 돌아보면 아, 내가 지금 이러면 안 되는구나. 관점이라는 게 있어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돌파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씨에프알이라고 매주 그 사람의 성과 피드백을 해요. 그 사람의 강점 발견하고 그 사람이 더 잘할 만한 일을 제안해주고 프로젝트 없는 거를 막 생성하고 이런 것들을 지금 오 번에서 삼 년 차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십 년 이 속도로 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장담컨대 칠 번 넘어갑니다. 어, 이제 독립하는 거지. 그게 제 꿈이에요. 아, 빨리 다 독립시키고 저는 이제 은퇴하는 걸로. 네, 여러분들도 그런데 도전하세요. 아, 오늘 좀 되게 어떤 분들에게는 충격이기도 하고 어떤 분들한테는 자극도 되고 오늘 그런 방송이었을 것 같은데, 아니 좀 이런 얘기를 좀 계속 해도 됩니까? 이거 나 너무 세게 얘기한 거 아니야? 나 좀 되게 좀 하면서 좀 그래. 어, 저는 어쨌든 앞으로도 여러분께 좀 스트리밍 이렇게 진행하고 싶어요. 이 잘 설계된 어, 질문을 좀 드리고 여러분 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두시고 저희가 공지 드리는 거를 꼭 유념히 꼭 봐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설문에 많이 참여하실수록 저희가 그 내용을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의 현상 진단 그리고 여러 가지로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또 되게 강력한 또 콘텐츠가 있어요. 제가 좀 잘 기획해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의 현상 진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이상 이형이었습니다. 바이. 고생하셨습니다.